고린도전서 5장입니다. 인용한 본문은 한글 킹제임스 성경입니다. 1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가운데 음행이 있다는 것은 다 알려진 바로되. 성경은 음행을 음행이라고 사실대로 표현합니다. 영어 킹제임스 성경에서는 음행을 fornication이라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포르노라는 단어가 여기서 파생되었습니다. 성경은 평이한 언어로 기록된 책입니다. 성경은 사실을 사실대로 말합니다. 음행이라는 말은 난잡한 성적 부도덕성을 잘 나타내주는 표현입니다. 성경은 현대의 교양 있는 사람들처럼 음행을 혼전관계나 혼외정사 이렇게 애매한 어휘로 포장하지 않습니다. 신문이나 잡지, TV에서는 이런 포장된 언어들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행을 의도적으로 미화시킵니다. 이렇게 해서 그들은 음행을 사실상 조장하고 있습니다. 음행을 음행이라고 부르지 못하고 그것이 더러운 행위라는 것을 노골적으로 드러내지 않기 위해서 다른 용어를 사용합니다. 간음이라는 말도 들으면 기분이 언짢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혼외정사 이런 식으로 그럴듯하게 바꿉니다. 강간이라는 말도 성폭행이라고 표현합니다. 이들은 섹스라는 단어를 행위를 나타내는 어휘로 사용합니다. 그러나 섹스라는 단어는 결코 남녀 관계라는 어떤 행위를 나타내는 말이 아닙니다. 섹스란 남자와 여자 또는 암수의 성별을 나타내는 명사입니다. 현대인들은 이 섹스라는 단어를 행위로 비약시켜서 남자와 여자는 행위를 갖는 것이 당연하다, 이런 식의 그릇된 사고를 은연중에 주입시킵니다. 그 의도가 깔려 있습니다. 그 단어를 사용하는 의도가 이렇게 깔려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혼전이 되었던 혼외가 되었던 남자와 여자가 관계를 갖는 것을 자연스러운 것으로 생각하도록 만듭니다. 간음이나 강간, 온갖 더러운 남녀 관계를 모두 섹스라는 단어 하나로 통일해서 부릅니다. 이렇게 해서 부도덕한 성관계가 정상적인 부부관계나 별 차이가 없다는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버립니다. 이렇게 모든 것이 엉망진창인 타락한 세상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웹스터 사전에는 간음, adultery를 결혼한 사람의 부정한 성관계를 의미하는 것으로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음행, fornication은 미혼자들의 부정한 성관계를 의미하는 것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정확한 정의가 아닙니다. 성경에서는 음행이 실제적으로 부정한 성관계를 갖는 행위를 지칭하는 것이고, 간음은 음욕을 품고 여자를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이미 간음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간음은 음행하지 않고도 저질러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음행하지 않고도 간음을 저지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성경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이러한 단어들에 대한 사전적 정의가 반드시 맞는 것은 아닙니다. 1절 후반절을 보겠습니다. 어떤 자가 자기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는 것이니 그러한 음행은 이방인 가운데도 없는 일이라. 이 구절은 사실 입에 담기도 민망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많은 주석가들이나 목사들은 그냥 지나쳐 버리려고 애를 씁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아버지의 아내를 취한 사례가 여러 번 나옵니다. 구약에서는 루벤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그 땅에 거할 때 루벤이 자기 아비의 첩 빌하에게 들어가 동침하니. 루벤의 아버지 야곱에게는 4명의 아내가 있었는데 그중 하나가 빌하라는 첩이었습니다. 루벤은 이 빌하를 범합니다. 신명기 27장 20절에서는 자기 아비의 아내와 동침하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니 이는 그가 자기 아비의 치맛자락을 들추었음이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추잡한 일이 아주 없는 것은 아닙니다. 요즘에는 이런 추잡한 일이 점점 더 많아지는 추세입니다. 인간에게는 이렇듯 더러운 동물적 죄악의 본성도 내재하고 있습니다. 영어 킹제임스 성경이나 한글 킹제임스 성경은 인간의 이러한 추악한 죄악성까지도 거리낌 없이 솔직하게 기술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성경을 기록하신 하나님께서는 모든 면에서 당당하시고 자신만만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람도 역시 자신이 없을수록 외적으로는 점잔을 빼는 것을 아십니까? 자신만만한 사람은 모든 점에 있어서 솔직하고 평이하고 꾸밈없이 표현합니다. 개역 성경은 이 부분을 계모와 구합하는 자, 이렇게 아주 어려운 말로 표현했습니다. 이것이 도대체 무슨 뜻입니까? 이해하기가 참 힘듭니다. 이렇듯 점잖다는 표현보다는 오히려 부정직하다는 표현이 더 맞습니다. 부정직함으로 인간의 본성을 은근슬쩍 감추려는 것입니다. 이는 참으로 뻔뻔스러운 자세이고 그야말로 자신만만하지 못한 비겁한 태도입니다.
사무엘상과 사무엘하 그리고 역대기상에는 유명한 거인 골리앗에게 4명의 형제가 있다고 나옵니다. 그런데 이 형제들이 골리앗의 형제들이면서 또한 아들들이기도 합니다. Revised Version에서는 킹제임스 성경이 골리앗의 형제들을 어디서는 형제라고 하고 또 어떤 곳에서는 아들로 이렇게 묘사하는 것을 보고 이것을 모순이라고 지적을 합니다. 그리고 몽땅 다 형제라고 통일시켜버렸습니다. 사실은 그들이 바로 착각한 것입니다. 구약시대에 함족 계열의 민족들 사이에서는 이런 난잡하고 혼잡스러운 성적 문제들이 흔히 빈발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함족은 이시스 여신과 사이러스 신을 섬겼습니다. 사이러스는 이시스의 아들인 동시에 남편이기도 합니다. 혼합 종교의 신들인 아스타롯이나 탐무스, 그리고 바벨론의 세미라미스와 님롯 같은 신들도 아들이면서 남편이 되는 이상한 이중관계를 가진 신들입니다. 이런 구약시대의 난잡한 성관계가 고린도 교회에서도 발생한 것입니다. 바울은 그런 일이 이방인 가운데서도 없는 수치스러운 일이라고 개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수치스럽다고 해서 덮어둔 채로 쉬쉬쉬 하면은 안 됩니다. 그 역시 자신만만하고 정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너희가 통곡하기는커녕 교만해져서 이런 행위를 한 자를 너희 가운데서 쫓아내지 아니하는도다. 이런 짐승 같은 음행을 자행하는 자가 회중 가운데 있는 부끄러운 처지인데도 고린도교회 회원들은 영적 은사들을 들먹거리며 우쭐대고 있습니다. 교회의 성결을 유지하는 데는 별 관심이 없었습니다. 전혀 영적인 그리스도인들이 아니었습니다. 참으로 육신적이었고 오히려 영적 은사에 대해서는 잘못된 지식으로 교만해져 있었습니다. 지식은 인간을 교만하게 만듭니다. 지식은 교만하게 하지만 사랑은 세워주느니라. 교만이라는 말은 영어로는 puffed up인데 잔뜩 부풀어 올라서 붕 떠 있는 것을 말합니다. 한 번은 빌리 그라함이 로스앤젤레스에서 집회를 열었는데 와이엇 해퍼시, 짐볼, 스튜엠, 카우보이, 레드 하버 같은 대중 가수들을 동원해서 집회 분위기를 한껏 고조시킨 적이 있었습니다. 그 집회에서 빌리 그라함을 거들어주기 위해서 함께 일하고 있었던 윌리엄 랜돌 2세는 무대에서 노래 부르는 가수들과 악단들에게 바람을 넣으라고, 알겠지? 바람을 잔뜩 넣으란 말이야. 더 잔뜩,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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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넣어. 이렇게 부추겼습니다. 바람을 넣는다는 것은 공기압이 잔뜩 부풀어 오른 풍선처럼 하늘 높이 붕 뜨게 만들라는 말입니다.
미국의 언론기관들이 미국의 외교정책이나 선거를 좌지우지한다는 것은 이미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신문이 바람을 잔뜩 집어넣어주는 사람은 선거에서 이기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늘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윌리엄 랜돌이 바람을 넣으라고 이렇게 부추겼던 것은 빌리 그레함을 하늘 높이 붕 뜨게 만들어 이렇게 주문한 겁니다. 다시 말해서 유명하게 만들어 달라고 말한 것이죠. 고린도 교회 사람들은 영적인 은사들에 관해서 잘못된 지식으로 바람이 잔뜩 들어가서 풍선처럼 하늘 높이 붕 떠 있었습니다. 교만이라는 표현이 적당합니다. 바람이 잔뜩 들어가서 붕 떠 있는 사람들은 회중 가운데서 자행되는 그런 악한 행위에 대해서는 관심도 없고 마음도 없습니다. 그들은 지금 하늘 위를 붕붕 떠다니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들 가운데서 심지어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는 음행을 저지르는 자가 있었어도 별 관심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보면 오늘날 육신적인 은사주의자들이 도덕적 타락상이 빈발하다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들은 바람이 잔뜩 들어간 풍선들처럼 붕 떠 있습니다. 그러나 딱하게도 그것이 성령 충만이라고 착각을 합니다. 이렇게 바람이 잔뜩 들어가 있는데 누가 이렇게 바람을 잔뜩 집어넣었을까요? 여러분은 아시기를 바랍니다. 너희 가운데서 쫓아내지 아니한다. 이렇게 음행을 저질러서 그리스도의 이름을 더럽히는 자들을 지역교회에서 쫓아내야 한다고 바울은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개인적인 사생활의 차원을 이미 넘어선 것입니다. 이 사건은 다 알려진 공개적이고도 공적인 추문이었습니다. 게다가 범죄의 내용이 저주받을 짓이었습니다. 그야말로 죽을 죄였습니다. 이런 악한 자는 마땅히 징계하고 교회에서 추방해야 합니다. 그런데도 고린도 교인들은 통곡하기는커녕 육신적인 일에만 몰두하고 있었고 영적 은사에만 들떠 있었습니다. 그리고 파벌을 만들어서 서로 자신들의 유치한 신앙적 우월성을 주장하면서 다투는 일에 몰두하고 있었습니다. 최악의 도덕적 타락상을 보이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 타락상에 대해서 아주 넓은 마음으로 관용을 베풀고 있었습니다. 누구나 할 것 없이 다 육신적인 자들이었기 때문에 서로 모른 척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다들 떳떳지 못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겉으로만 고상한 척하면서 가능한 한 악을 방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 문제를 공개적이고도 공식적으로 엄중히 다루려고 합니다.
바울은 바로 앞에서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이렇게 충고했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사실의 전모를 알 수 없는 사적인 죄들에 대한 개인적인 정죄를 금지했던 그런 충고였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는 다 알려진 사건이었고 통곡해야 될 범죄였는데도 저주받을 이런 공개적 악행으로 그리스도를 모독하고 지역교회 회중의 간증에 치명적인 손상을 입히는 가증한 죄였습니다. 마땅히 추방해야만 했습니다. 3절 내가 참으로 몸으로는 떠나 있으나 영으로는 함께 있어서 이런 행위를 한 그자를 내가 마치 거기에 있는 것처럼 이미 판단하였느니라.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리스도인들은 비록 육신적으로는 떨어져 있어도 영으로는 늘 함께합니다. 여기서 영이라는 것은 물론 사람의 영을 말합니다. 이처럼 사람의 영도 시공을 초월합니다. 영으로 함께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서로 떨어져 있으면서도 함께 기도하고 함께 기뻐하며 함께 슬픔을 나눕니다. 바울은 골로새서 2장 5절에서도 내가 비록 육체로는 떠나 있으나 영으로는 너희와 함께 있어 기뻐하며 너희의 질서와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 믿음의 굳건함을 보노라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마치 거기에 있는 것처럼 이미 판단하였느니라. 바울은 영으로는 그들과 함께 있었기에 이 사건의 전모에 대해서 이미 나름대로 판단하고 그에 상응하는 조치를 취해 놓았습니다. 이런 추악한 범죄를 저지른 자를 고린도 교회에서 이미 추방해 놓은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가장 신뢰하고 있던 디모데를 이 교회로 파견했습니다. 이로 인하여 내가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냈으니 이렇게 말합니다. 디모데에게는 바울이 이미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결정된 판결문이 있었을 것입니다. 4, 5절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와 나의 영이 함께 모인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그러한 자를 사탄에게 넘겨주어 그 육신은 멸망케 하여도 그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받게 하려 함이라. 여기서도 바울은 너희와 나의 영이라고 말합니다. 성령이 아니라 사람의 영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영적으로 한 몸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이 모인 것은 어느 경우에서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모임은 그 외에 여하한 명분으로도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정치활동을 하고 사회운동을 하는 갖가지 기독교 단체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인 그런 집단들이 결코 아닙니다. 그래서 그들이 무슨 활동을 하건 그것은 정당화할 수 없습니다. 주 예수의 날, 그리스도의 심판석을 말합니다.
음행을 저지르고 온갖 비행을 자행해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지 않았다 해도 한번 구원받은 사람은 주 예수의 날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이 말은 한번 구원은 영원히 보장된다는 뜻입니다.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 받을 상은 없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리스도인은 모두 하늘나라에 갑니다. 바울은 여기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그러한 자를 사탄에게 넘겨주어 그 육신은 멸망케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계속해서 죄를 짓는 그리스도인은 비록 그 혼은 구원은 받지만 그 육신은 이 땅에서 이렇게 멸망케 됩니다. 이 세상에서 제대로 살지 못하고 죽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죄를 지으면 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의 죽음을 계속해서 자초하는 것입니다. 주 예수의 날은 데살로니가후서 2장 2절에서는 그리스도의 날이라고 표현됩니다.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재림을 말하는 것이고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휴거를 말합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 날이 주님을 만나는 복된 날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의 날이 가까워오는 것을 조금도 불안해하거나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영으로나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고 하는 편지로나 그리스도의 날이 가까웠다고 마음이 쉽게 흔들리거나 두려워해서는 안 될 것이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그러한 자를 사탄에게 넘겨주어. 디모데전서에도 이런 예가 나옵니다. 그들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는데 내가 그들을 사탄에게 내어준 것은 그들로 하나님을 모독하지 못하도록 배우게 하려는 것이라. 여러분이 어떤 사람을 대상으로 해서 저주 기도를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을 사탄의 손에 넘겨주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이 사탄아 이 악인을 데려가라 이렇게 말할 수도 없습니다. 그런다고 해서 그 사람이 사탄에게 넘겨지는 것도 아닙니다. 여기서 말한 그러한 자는 이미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그런 식으로 그리스도인을 사탄에게 내어준다는 것은 이거야말로 사탄의 계략에 말려드는 것입니다. 사탄에게 내어준다는 것은 계속해서 악행을 일삼는 자를 위해서 더 이상 기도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거니와 나는 그에게 그 죄를 위해 기도하라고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리스도인 형제들이 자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지 않으면은 그 사람은 이미 사탄의 손에 넘겨진 것입니다. 형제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으면은 그 사람은 이미 사탄의 손에 넘겨진 것입니다. 형제가 형제를 위해서 기도해 주지 않는다는 것은 형제를 세상에 내던져진 채로 내버려 둔다는 뜻입니다. 아무도 변호해 주는 사람이 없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허용하신 가운데서 사탄이 마음대로 알아서 하도록 그냥 내버려 둔다는 뜻입니다. 마귀가 그 사람을 죽게 만들어도 내버려진 상태가 된 사람이라면은 그 사람은 참으로 불행한 사람입니다. 고의적으로 가증한 죄를 계속해서 지으면 하나님께서도 자녀들을 심판하십니다. 그리고 엄한 징계를 내리시는 것이 성경적 사실입니다.
사람이 자신을 살펴보고 나서 그 빵을 먹고 그 잔을 마셔야 하리니 이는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합당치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자신의 저주를 먹고 마시는 것이기 때문이라. 이 때문에 너희 가운데 많은 사람이 약하고 병들었으며 상당수가 잠들었느니라. 이 구절은 주의 만찬과 관련된 언급입니다. 그렇지만 자신을 돌아보고 자신의 죄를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지 않은 채 주의 몸인 교회에 손을 대면은 죽을 수도 있다는 경고입니다. 이처럼 형제 그리스도인들이 악한 범죄를 명백하게 저지른 자를 추방하고 더 이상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주지 않으면은 그 육신은 망하거나 죽게 됩니다. 그러나 그의 혼은 그리스도의 날에 구원받습니다. 그래야 사탄이 유익을 취하지 못합니다. 반면에 만약에 악을 행한 자가 참회하고 마음을 돌이켜서 악에서 손을 끊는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께 돌아온 것이고 따라서 교회 회중에게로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이것이 곧 용서입니다. 용서는 마귀가 유익을 취하지 못하게 하는 또 하나의 방법입니다. 파나마시에 한 번은 어떻게 손을 쓸 수 없을 정도로 제멋대로 행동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기분대로만 행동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는 전혀 관심을 두지 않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기회만 있으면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어떤 때는 은혜가 충만하고 성령 충만하다가도 또 어떤 때는 은혜와 성령이 몽땅 내게서 다 떠나가 버리네요. 난 도무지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 사람에게 럭크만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보게나 그런 소리는 이제 그만 집어치우게. 여기 좀 보게. 자네가 믿든지 말든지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신다네. 그리고 성경을 몇 구절 그에게 읽어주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성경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께서도 하는 수 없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보게 나도 이제 두 손 다 들었네. 자네가 하나님을 믿지 않으니까 나도 이제 어쩔 수가 없네. 자네 같은 사람에 대해서 성경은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지 나는 깊은 관심을 갖고 있지만은 본인인 자네는 성경 말씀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으니 이제 나도 자네를 더 이상 도울 수가 없다네. 그랬더니 그 사람은 내 영에 단단히 문제가 있나 보죠? 이렇게 물었습니다. 자네의 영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자네 정신에 문제가 있다네. 그러니 정신병원에 한번 가보게나. 이렇게 목사님은 말해주었습니다. 이 말은 목사님께서 그 사람을 위해서 이제 더 이상 기도하지 않겠다는 선언이었고 그가 육신적으로 어떻게 살든지 세상에 내던져진 채 그냥 내버려 두겠다는 그런 선언이었습니다.
그는 오랫동안 결국에 정신병원 신세를 져야 했습니다. 말씀에 전혀 귀를 기울이지 않고 자기 기분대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사람은 이처럼 사탄에게 내어주게 됩니다. 그리스도인 형제가 여러분에게 나도 이제 자네를 더 이상 도울 수가 없네 이렇게 말하면은 그 사람을 사탄에게 내어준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모든 것을 그리스도의 능력에 그냥 맡겨버립니다. 그는 더 이상 당신을 위해 기도를 해주지 않습니다. 그 사람은 이제 더 이상 그 어떤 특정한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습니다. 악행을 일삼는 사람을 지역교회에서 출애시키는 것은 교회 회중들이 그를 위해서 더 이상 기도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이것은 결코 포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교회 회중들이 더 이상 사탄의 계략에 말려들지 않고 사탄이 유익을 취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한 적극적인 방편입니다. 사탄은 그런 사람을 이용해서 교회 내에 누룩을 퍼뜨리고 더 많은 사람들을 오염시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그런 사람을 출애시킴으로써 사탄의 계략을 분쇄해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그 사람의 혼이 주 예수의 날에 구원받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사람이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돌아서면은 교회는 그 사람을 용서하고 다시 받아줍니다. 고린도후서 2장 9절에서 11절을 보겠습니다. 너희가 매사에 복종하는지 너희의 증거를 알고자 이를 위하여 내가 이것을 썼노라. 너희가 누구에게 무엇을 용서하면 나도 그리하고 만일 내가 무엇을 용서했다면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내가 그리스도의 면전에서 용서한 것이라. 사탄이 우리에게 유익을 취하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략을 모르지 않음이라. 용서는 사탄의 계략에 말려들지 않고 사탄이 유익을 취하지 못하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지만 용서에는 먼저 잘못을 뉘우치는 것이 전제되어야 합니다. 용서는 인간적인 입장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면전에서 하는 것입니다. 어느 경우에나 사탄이 유익을 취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린도후서 2장 5절에서 8절을 보겠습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슬프게 하였다면 나를 슬프게 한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는 너희를 모두 슬프게 한 것이니 이는 너희 모두에게 부담을 주지 아니하려 함이라. 그런 사람은 다수에 의하여 책망받는 것으로 충분하니 그러므로 너희는 오히려 그 반대로 그런 사람을 용서하고 위로하여야 하리니 그래야 아마 그가 더 심한 슬픔에 빠지지 아니하게 되리라. 이 때문에 내가 너희에게 권고하노니 너희는 그를 향한 너희의 사랑을 확인하라.
어떤 사람이 죄를 지어서 하나님을 모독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엄중히 책망하고 지역 교회에서 출회시켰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에 그 사람이 죄를 뉘우치고 죄에서 돌이켰습니다. 그러면 교회는 그 사람을 용서하고 위로합니다. 그렇게 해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형제 사랑을 확인합니다. 바울은 지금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의 지역교회들은 어떻습니까? 타락한 대부분의 지역교회들은 누가 하나님을 모독하는 죄를 지어도 모른 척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사랑이라고 착각합니다. 이것이 바로 육신적인 고린도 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들 가운데는 심지어 자신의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모른 척했습니다. 현대의 타락한 지역교회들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동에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다만 자기 교회의 그릇된 교리를 공박하고 목사의 인간적인 체면을 손상시킨 사람을 교회에서 내쫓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이유에서든지 다시 받아주지 않습니다. 그들은 마귀의 계략에 말려든 것입니다. 마귀는 그러한 교회에서 마음껏 유익을 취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마귀 들릴 수 있느냐고 의문을 갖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 해도 늘 죄를 자백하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유지하지 않으면은 그 틈에 마귀가 들어와서 그 사람을 점령해 버린다는 것을 꼭 알아야 합니다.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전적으로 마귀가 점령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사람들도 마귀가 들어와서 구원받은 혼을 제외한 모든 것을 점령할 수 있습니다. 마귀가 그리스도인에게 들어오면은 그의 상상력을 점령하고 마음을 지배하고 정신을 장악하고 말과 생각과 의도를 제압하고 행동 동기와 행위들을 조종하고 하다못해서 손, 발, 다리, 눈, 코, 입, 이, 코 이런 것 할 것 없이 무엇이나 닥치는 대로 자신의 손아귀에 넣어버립니다. 그렇지만 혼은 건드리지 못합니다. 혼은 구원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혼이 마귀의 손에 들어가지 않는다 해도 다른 것들은 마귀에게 점령당해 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의 평안은 끝나버립니다. 여러분이 비록 구원받았다 해도 마귀가 여러분의 한쪽 눈을 빼앗아가 버리면은 여러분은 평안을 유지할 수 있겠습니까? 마귀는 여러분의 평안을 무너뜨리려고 기회만 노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마귀를 대적하고 제압할 수 있는 방편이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원천적으로 죄를 짓지 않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너의 일들을 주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의 생각들이 바로 서리라. 모든 것을 주께 맡기고 죄를 짓지 않으면 마귀는 틈을 얻지 못합니다. 고린도후서 10장 3절에서 5절입니다. 이는 우리가 육신 안에서 행하지만 육신을 따라 싸우지는 아니함이니 우리의 전쟁 무기는 육신적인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을 통하여 견고한 요새들을 무너뜨리는 능력이라.
여러 가지 구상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거역하여 스스로 추켜 세운 모든 높은 것들을 무너뜨리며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서 그리스도께 복종케 하니. 육신을 따라 싸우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통하여 사는 사람은 생각을 바로잡아서 그리스도께 복종케 합니다. 그래서 마귀는 여러분에게 들어올 수 있는 기회를 찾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 해도 육신을 입고 있는 한 죄를 전혀 짓지 않는다는 것은 사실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의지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시시때때로 죄를 자백하면은 그때마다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이 씻기고 하나님과의 교제를 회복하게 되며 마귀는 쫓겨나게 됩니다. 은사주의 목사의 안수를 받는다고 해서 마귀가 쫓겨간다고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마귀를 쫓는 길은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보혈로 자신을 깨끗이 씻는 것뿐입니다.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을 통하여 흠없는 자신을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죽은 행실에서 너희 양심을 정결케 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의 피는 우리의 양심을 정결케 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해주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그분의 피에 의존하면은 죄가 깨끗이 씻기고 마귀를 제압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사실을 그리스도인이 믿는다면은 마귀의 공격을 받을 때 오히려 그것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럭크만 목사님께서도 그것을 즐기신다고 하십니다. 때로 마귀가 공격해 오면은 옳지, 너 잘 만났다 이렇게 두 팔을 걷어붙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리스도인에게는 그리스도의 피가 있기 때문입니다. 은사주의자들은 마귀 들렸다고 생각하면은 기가 푹 죽어서 목사에게 안수받으러 달려갑니다. 그 사람들의 목사는 마귀를 쫓는 무당들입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의 피의 능력을 도무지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죄를 자백할 줄도 모릅니다. 마귀가 마귀를 쫓아낼 수 있다고 착각하는 것이야말로 참으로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만일 사탄이 자신을 대적하여 갈라지면 어떻게 그의 왕국이 서겠느냐?